사울이었던 바울의 삶은 극적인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을 박해하던 사람이었지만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면서 완전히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의 삶의 변화는 그저 태도나 가치관의 변화뿐 아니라 삶의 방향 자체가 완전히 바뀌는 사건으로 다가왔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말씀에 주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사울의 변화는 그의 노력으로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를 부르셨고 바울은 그 부르심에 순종했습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변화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삶의 방향이 바뀌고 우리가 걷던 길이 새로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내가 바뀔 수 있을까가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반응할 것인가입니다. 바울이 즉시 순종하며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이끄시는 길로 나아갈 때 인생이 변화됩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우리의 과거가 아닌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의 삶을 이끌게 됩니다. 바울의 변화가 특별한 사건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그분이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하십니다.